함수의 증가와 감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이 미분을 이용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역시 도함수의 활용으로 미분을 이용해서 함수의 증가와 감소를 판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이 함수의 증가와 감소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부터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먼저 이번 시간에는 함수의 증가와 감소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볼까요? 이 함수의 증가와 감소는요, 우리가 아주 쉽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 그래프를 그렸는데 그래프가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아, 이거 증가하는구나 라는 거 안단 말이야, 우리가. 그 다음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으면 아, 이거 감소하는구나 라는 거 알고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사실 그래프만 보면 어떤 구간이 증가하는 구간이고 어떤 구간이 감소하는 구간인지를 그냥 단번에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야, 이거 위로 올라가면 증가하고 아래로 내려오면 감소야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수학적인 표현법을 쓴다면 어떻게 되냐면 예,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봐, 함수 에프엑스가 어떤 구간에 속하는, 예, 여기 중요한 얘기 나옵니다. 임의의 두 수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하여 볼까요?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더 커. 그런데 에프엑스 원도 에프엑스 투 쪽이 더 커. 이게 무슨 얘기냐면 X값이 증가했을 때 Y값도 증가했다는 뜻이야. 그러면 함수 에프엑스는 그 구간에서 증가한다고 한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림을 보면 봐. 엑스 원과 엑스 투 사이에는 누가 더 커요? 엑스 투가 더 크다라는 걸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 값들에 해당하는 함수 값들도 어느 쪽이 더 커? 우리 이거 좀 이상하지만 이쪽으로 표현을 합시다. 예, 에프엑스 투 쪽이 더 크다라는 거야. 그래서 X가 늘어날 때 Y도 늘어나면 이건 증가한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지. 반대로 엑스 원과 엑스 투 사이에 엑스 투가 더 큰데, 예, 여전히 엑스 투가 더 큽니다. 그런데 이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 즉 함수값, 얘네들의 Y값들은 어느 쪽이 더 크냐 하면 오히려 엑스 원 쪽이 함수값이 더 크다라고 한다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얘는 그 구간에서 감소한다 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거 별거 없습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면 아, 그 구간에선 증가. X가 증가하는데 Y값은 감소하면 아, 그 구간에선 감소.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랬더니 어떤 학생이 이런 질문을 해요. 어, 선생님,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선생님, 여기가 이렇게 생긴 이런 그래프가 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여기가 엑스 원이고요, 선생님. 여기가 엑스 투예요. 그래서 봤더니 선생님이 말한 대로 엑스 원, 엑스 투에선 엑스 투가 더 크고요. 얘네들의 함수값도 비교를 했더니 어 여기가 에프엑스 원이고 여기가 에프엑스 투니까 어 여기가 에프엑스 원, 여기가 에프엑스 투니까 어느 쪽이 더 커? 에프엑스 투 쪽이 더 크다. 어 그러면 이것도 증가하는 구간입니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는 증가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요. 요, 요, 요 부분은 감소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런 질문을 한단 말이야. 그죠? 예. 엄청나게 좋은 질문이자 동시에 <laughs> 엄청나게 예, 소홀한, 그죠? 공부를 소홀히 한 티가 나는 질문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 봐, 엑스 원과 엑스 투를 딱 한 군데 잡아놓고 얘네들의 부호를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아까 우리가 여기 색깔 칠했죠. 임의의 두 수야. 이게 참 중요합니다. 이 표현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우리 평균값의 정리에서도 임의의 두 수 엑스 원, 엑스 투 뭐 이런 걸 잡았단 말이야. 임의의 두 수 에이, 비 이런 걸 잡았단 말이야. 맞아? 임의의 두 수 엑스 원, 엑스 투라는 건 뭐냐 하면 어떤 특정한 엑스 원, 엑스 투를 잡고 이 엑스 원, 엑스 투의 저 대소관계와 에프엑스 원, 에프엑스 투의 대소관계를 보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어떤 구간에서 이 엑스 원, 엑스 투를 무작위로, 그죠? 막 잡아도 항상 이 부등호 관계가 만족될 때 증가한다 혹은 감소한다라는 얘기를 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잡은 엑스 원, 엑스 투 사이에서는 마치 얘가 증가함수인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임의로 잡는다고 그랬으니까 엑스 원을 여기쯤 잡고요. 엑스 투를 여기쯤 잡을 수도 있거든? 그러면 증가한다라는 이런 부등호 관계를 만족하지 않는다는 거죠. 오히려 이쪽에서는 감소한다를 만족하게 됩니다. 부등호 관계가. 그렇지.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임의의 두 수 엑스 원, 엑스 투입니다. 어떤 구간에서 우리가 임의로, 즉 무작위로 엑스 원, 엑스 투를 잡는다고 하더라도 항상 이 부등호 관계를 만족시키면 그 구간에선 증가한다라고 하는 거고요. 항상 두 번째 부등호 관계를 만족시키면 그 구간에서는 감소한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특정한 엑스 원, 엑스 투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어떤 구간을 볼 때 그 구간에 임의의 두 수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해서 항상 이런 부등호 관계가 성립돼야 돼요. 알겠죠? 그거 꼭 기억하세요. 그랬을 때 봐, 함수 에프엑스가 정의역의 어떤 구간에서 증가 또는 감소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함수 에프엑스를 그 구간에서 증가함수 또는 감소함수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오케이? 그건 알면 되고요. 자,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에프엑스는 x제곱이라는 이 함수의 증가와 감소를 한번 위에 거, 위에서 배운 내용으로 판단을 해보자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봐. 임의의 두 양수라고 했네요. 그래서 임의의 두 양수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하여 이 부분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음, 그럼 뭐야? 영보단 엑스 원이 크고 엑스 원보단 엑스 투가 클 때 엑스 원 제곱과 엑스 투 제곱의 대소관계는 이건 그냥 제곱이니까 양수 쪽에서는 절대값이 더 큰 놈이 커지겠죠? 그래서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엑스 원과 엑스 투 사이의 부등호와 엑스 원 제곱과 엑스 투 제곱 사이의 부등호가 그대로 방향이 유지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x의 값이 늘어났을 때 y 값도 늘어나니까 이 구간에서는 뭐야? 증가한다라고 우리가 얘기합니다. 이 구간은 바로 영부터 무한대까지의 구간이겠죠. 그 다음 임의의 두 음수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해서는 자, 엑스 원과 엑스 투 사이에는 이러한 부등식 관계가, 부등호 관계가 있지만 얘네들을 제곱하게 되면 둘 다 양수로 바뀔 거고요. 양수로 바뀌지만 오히려 절대값이 큰 쪽이 어떻게 되겠어? 더 큰 양수가 되겠지. 그래서 부등호 관계가 역전됩니다. 이렇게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거지. 즉 x가 늘어났는데 y는 감소하는 꼴이 됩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는 우리가 뭐다? 감소한다. 어디에서? 구간 음의 무한대부터 영 사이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됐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쉬운 건 뭐냐면 그래프 그려보고 판단하는 겁니다. 이거 봐. 예를 들면 일 번은 x 플러스 삼은요. 그래프 그리면 이거잖아, 이거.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로 하염없이 올라갑니다. 그죠? 이거 뭐야? 전구간 증가입니다. 당연히 엑스 원과 엑스 투를 임의로 이렇게 잡았을 때 엑스 원 플러스 삼과 엑스 투 플러스 삼 사이에 누가 더 크겠니? 이쪽이 더 크겠죠? 얘는 이거이면 이거이기 때문에 증가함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의 같은 경우에도요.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양의 구간에서 보는 거니까 엑스 원과 엑스 투가 이렇게 되는 걸 보이면 되겠죠? 이럴 때 자, 우리가 위에서 뭘 봤냐면 엑스 원과 엑스 투의 제곱들 사이에서는 이런 관계가 유지가 된다고 했고요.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건 마이너스 엑스 원 제곱과 마이너스 엑스 투 제곱의 대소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일 곱하면 부등호 관계 바뀝니다. 됐죠? 그래서 x가 증가했는데도 y 값은 감소하고 있죠. 그러면 얘는 감소 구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프에서도 딱 보면 예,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그래프로부터 금방 판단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x 세제곱 같은 경우에는요. 이봐, 양수 쪽에서는 영일 땐 영이고요. 양수 쪽에서는 x값이 늘어날수록 얘가 커집니다. 그래서 대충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프가 생기고요. 음수 쪽에서는 이 세제곱을 하게 되면 부호가 여전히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절대값이 큰 쪽이 더 작아지죠. 그래서 대충 이런 식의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걸 우리가 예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도 보면 얘는 전 구간에서 계속 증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런가 보면 우리가 엑스 원과 엑스 투 사이에 이러한 부등호 관계가 있을 때 얘네들의 세제곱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겠냐라는 거죠. 그러면 사실은 얘네 둘을 빼보면 돼. 누가 더 큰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엑스 투에서 엑스 원, 아, 세제곱, 세제곱을 빼보면 얘가 엑스 투 빼기 엑스 원과 얘는 엑스 투 제곱 플러스 엑스 원, 엑스 투 플러스 뭐가 됩니까? 엑스 원의 제곱, 요렇게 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쵸? 그런데 이쪽은 이미 엑스 투가 크다는 걸 아니까 양수고요. 자, 요 놈은 우리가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엑스 투 플러스 이분의 일의 엑스 원의 전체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x제곱이 빠질 테니까 예, 뒤에 있는 요 놈까지 더해서 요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도 어떤 수의 제곱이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죠? 얘도 어떤 수의 제곱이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치? 그런데 얘가 영이랑 똑같아지려면 엑스 투, 엑스 원이 어떻게 돼야 돼? 엑스 투, 엑스 원이 모두 다 영이어야 되는데 그럴 리는 없죠. 엑스 원과 엑스 투가 서로 다릅니다. 그렇지? 음. 그 다음에 봐. 얘는 이게 점, 어, 사분의 삼의 엑스 원의 제곱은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어차피 얘가 영보다 클 테니까 이 전체는 영보다 큰 값이 됩니다. 따라서 얘도 영보다 크고 얘도 영보다 크기 때문에 당연히 이놈도 이렇게 부등호가 결정이 되겠죠. 즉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하는 거죠. 네, 그래서 증가함수다, 증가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전 구간 증가한다. 됐습니까? 음, 그래서 우리가 가장 쉬운 방법은 그래프를 보고 그래프가 지금 위로 올라가는지 아래로 내려가는지 이걸 보면 되는데 좀 더 수학적으로 보자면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음. 자, 그 다음 봐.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증가한다, 감소한다라는 개념을 봤다면 이제 우리가 볼 것은 증가 상태와 감소 상태에 대한 걸 예, 알아볼 겁니다. 이 증가 상태와 감소 상태는요, 앞에서 배웠던 증가한다, 감소한다가 어떤 구간에서 정의되는 개념이라면 이 증가 상태, 감소 상태는 한 점에서 정의되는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x가 equal a일 때 얘가 지금 증가하고 있는 중인지 혹은 감소하고 있는 중인지 그거를 판단하는 걸 우리가 증가 상태에 있냐 감소 상태에 있냐를 판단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한 점에서의 증가와 감소는 어떻게 판단하냐 하면요. 봐. 함수 에프엑스에서 충분히 작은 모든 양수입니다. 네, 이 부분이 좀 애매하죠. 충분히 작은 모든 양수 h, 이게 뭐예요, 선생님? 이렇게 물어보는데 잘 모르겠으면 그냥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 하면, 아, h가 양수인데 영에 가까운 양수구나. 즉 h가 지금 영으로 가고 있는데 영보다 큰 쪽에서 영으로 가고 있는 상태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럼 이 충분히 작은 모든 양수에 대해서, h에 대해서, 자, 요러한 거이면 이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러한 거를 먼저 봅시다. 이거를 우리가 함수값들을 먼저 보기 전에요. 요 안에 있는 놈들 있잖아. 요 안에 있는 놈들을 우리가 대소관계를 한번 결정해보자 이거지. 예를 들면 a-h와 a와 a 플러스 h. 그래서 대소관계는 지금 h가 양수기 때문에 당연히 a-h보다는 a가 더 클 거고요. a보다는 a 플러스 h가 더 크겠죠. 그럼 쉽게 말하면 봐. x의 값이 점점점 증가하고 있다라는 걸 나타내는 겁니다. 이 부등호 관계가. 그때 그놈의 y값들, 즉 함수값들도 점점점 증가하고 있으니까 사실 얘는 증가하는 구간에 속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 그 증가하는 구간에 속한 x는 equal a에서는, 그죠? 예, 한 점, x는 a에서 얘가 증가 상태에 있다라고 표현을 한다라는 거죠. 자, 반대로 x값은 증가하고 있는데 이 함수값들 봤더니 오히려 감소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은 지금 감소한다, 즉 감소 구간에 있는 애들이고요. 그 감소하는 구간에 속한 a에서는, x는 a에서는 당연히 감소 상태에 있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됐죠? 그래서 이 한 점에서의 증가냐 감소냐를 판단하는 걸 우리가 증가 상태에 있냐 감소 상태에 있냐라는 걸 판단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놈은 결국 자, 임의의 양수죠. 모든 양, 충분히 작은 모든 양수. H가 영 플러스로 가는 상황이라는, 아, 상황이라고 생각하는 상태에서 이러한 부등호 관계가 있다면 증가 상태 x는 a에서 이러한 부등호 관계를 만족시킨다면 x는 a에서 감소 상태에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보시면 봐요. x제곱에 대해서 우리가 x는 일을 기준으로 본다면 당연히 h가 양수니까 일 플러스 h는 요쪽에 있고 일 마이너스 h는 요쪽에 있겠죠. 그런데 얘네들의 함수값들을 봤더니 점점점 예, 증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즉 x가 늘어나면 y도 늘어나는 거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증가 구간이죠. 그럼 그 구간에 속한 이 x는 일에서는 증가 상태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마이너스 일에서 우리가 본다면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h는 이쪽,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h는 이쪽이겠죠. 근데 그 각각에 대해서 함수값을 봤더니 점점점 줄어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일에서는 뭐야? 감소 상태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봐. 얘기를 완전히 거꾸로 뒤집어 버리면, 음? 우리가 x는 equal a에서 감소 상태냐 증가 상태냐 판단하는 방법을 배웠지. 그럼 거꾸로 생각해. 어떤 주어진 구간에 속하는 모든 x는 equal a에서 다 증가 상태다라고 판명이 되면 그 구간은 증가하는 구간이 되는 겁니다. 거꾸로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어떤 주어진 구간에 속하는 모든 x는 a에 대해서 이 감소 상태에 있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그 구간은 감소 구간이 되는 거죠. 됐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증가와 감소라는 게 크게 어려운 개념이 아니라는 건 알았는데 다만 우리가 조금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있어요. 바로 요겁니다. 요거. 요게 뭐냐 하면 함수 에프엑스는 x제곱에서 충분히 모든 양수 h에 대해서 우리가 영에서 증가 상태냐 감소 상태냐를 한번 판단해 보자 이겁니다. 그러면 여기 그냥 h라고 썼지만 사실 얘는 영 플러스 h가 되는 거고요. 얘는 마이너스 h라고 썼지만 사실은 영 마이너스 h가 되는 거죠. 그래서 부등호 관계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얘네들의 함수값을 봤더니 얘에서 얘로 줄어들었다가 다시 늘어나네요. 즉 부등호 관계만 본다면 에프 영보다는 f의 마이너스 h가 더 크고요. 에프의 영보다는 에프에이치가 또 큽니다. 따라서 위에서 봤던 이 증가 상태냐 감소 상태냐를 결정할 수 없죠. 이런 경우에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하면 에프엑스는 x는 영에서 증가 상태에 있는 것도 아니고 감소 상태에 있는 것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왜 그렇겠어? 그냥 우리가 직관적으로 보면요. 응? 얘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야? 감소하는 구간이고요. 그 다음부터는 뭐야? 증가하는 구간이잖아. 그러면 감소와 증가의 딱 경계에 있는 놈이 x equal 영이다 이겁니다. 따라서 x equal 영에서 딱 한 점에서 얘가 증가 상태에 있냐 감소 상태에 있냐는 말 못하죠. 그 경계에 있다라고 말은 해도. 그지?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우리가 증가 상태, 감소 상태가 아니다. 둘 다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거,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크게 어려운 거 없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우리 증가와 감소가 뭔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 증가와 감소를 미분을 이용해서 어떻게 판단하는지에 대한 그런 얘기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알겠죠?